쿠팡이츠로부터 광고를 받았고요. 쿠팡이츠가 이제 단건 메뉴로 해서 배달이 굉장히 빠르기로 유명한 이제 배달 어플이지 않습니까? 쿠팡이츠에 뭐가 있냐면 치타 배달이라는 게 있대요. 치타 배달이라는 배지를 받은 업체들은 다른 업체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배달이 좀 더 빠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치타 배달의 특징이 이제 뭐냐면 바로 주문을 수락을 하고 조리 시간이 빠르고 소비자들로부터 리뷰가 굉장히 좋은 업체들을 따로 선정을 해서 치타 배달이라는 배지를 이렇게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치타 배달이라는 업체에다가 제가 5군데에다가 주문을 해가지고 1시간 안에 주문부터 먹방 완료까지 마무리하는 그런 미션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시계를 보면 60분 안에 주문부터 음식을 받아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세팅하고 먹는 데까지 딱 60분 정도 걸리는 거. 자, 이런 미션을 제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만원어치를 시켜서 먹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100만원어치를 제가 또 추가로 주문을 할 거예요. 이거는 제 개인적으로 강동 꿈마을이라고 하는 보육원이 있습니다. 꿈나무들이 약 한 54명 정도가 거주를 하고 있는데
보쌈이라든지 떡볶이라든지 치킨이라든지 초밥이라든지.
100만원어치를 제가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점들마다 치타 배달이라는 표시가 이렇게 있잖아요. 배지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자, 치타 배달이 이렇게 있거든요. 치타 배달이라는 업체에다가 이제 주문을 해가지고, 아, 치타 배달 굉장히 많네요. 자, 그리고 여기 이 쿠팡이츠에는 블루 리본을 획득한 업체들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블루 리본을 검색을 하면 블루색 리본이 이렇게 달려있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럼 스타트 바로 누르고 바로 배달하고 먹방 끝날 때까지 시간을 재도록 할게요. 바로 주문할게요. 준비 시작. 자, 여기는 블루리본 업체예요. 여기다 주문해가지고 자, 여기도 치타 배달이거든요. 치타 배달을 이렇게 누르잖아요. 여기에 설명이 나와 있어요. 치타 배달 배지는 쿠팡이츠에서 배달이 빠른 매장들 중 고객 만족도가 높은 매장에 표시됩니다라고 이렇게 써 있거든요.
짜장면 하나, 짬뽕 하나, 그리고 팔보채를 하나 더 주문할게요. 이렇게 해서 결제하기. 짜장면, 핑크 마카롱, 떡볶이, 민물장어, 스시.
배달 현황 보기를 이렇게 누르잖아요. 지금 메뉴 준비 중이거든요. 배달 과정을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주문한 음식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배달원이 고객님의 음식을 픽업했습니다라고 지금 왔거든요. 아, 진짜 빠르네. 야, 시킨 지 한 10여 분밖에 안 되는데. <laughs> 야, 이거 벌써 왔어. 배달 완료 떴네요. 자, 지금 현재 전부 다 지금 배달 중으로 지금 떠 있습니다. 오토바이가 계속 움직이는 거 지금 보이시죠? 실시간으로 오토바이 위치까지 확인이 되고, 와, 엄청 좋네요. 배달 완료가 되면 주문이 거의 도착했습니다. 배달 완료되었습니다. 픽업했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기록들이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왔다 왔다 왔다. 와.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자, 시청자분 주문이 지금 다 됐거든요. 26분 남았어요. 빨리 먹어야 돼. 시청자분 장어도 났거든요. 장어 소금구이하고 고추장구이 30분 정도 다 걸린 것 같아요. 전부 다 도착하는 데까지.
아, 맛있다. 아, 역시 한국 사람은 짜장면이야. 진짜 무지하게 맛있다. 장어구이. 와. 야, 장어 진짜 부드럽다. 쫄깃쫄깃 부드럽고, 와, 굉장히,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네. 여기가 블루리본 업체거든요. 좀 아꼈다가 다른 어플에는 없는 쿠팡이츠 어플에만 있는 이츠오리지널이라는 업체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 업체들을 통해서 좀 더 맛있는 메뉴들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와. 시청자님들, 제한된 시간 내에 다 먹을 수 있을, 다 못 먹을 것 같은데요.
팔보채 너무 맛있다. 마늘하고 생강도 이렇게 넣어서. 참치 뱃살 초밥이거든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야, 엄청 고소하다 이거. 자, 이것도 참치 뱃살이에요. 이것도 찍어가지고 김 싸가지고. 괜찮아. 참치회 이런 거 좋아해?
저 엄청 좋아해요.
응. 응. 블루리본 같은 경우는 맛집이어가지고 기다려서 먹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직접 이렇게 쿠팡이츠를 통해서 배달해가지고 먹으면 기다릴 필요 없이 집에서 편안하게 또 먹을 수가 있습니다. 요건 있잖아, 배꼽살인 것 같아요. 배꼽살. 또 김 싸가지고. 진짜 락교를 안 먹을 수가 없겠다. 와사비가 많이 들어가야 돼. 짬뽕을 빨리 먹어야 돼. 먹고 진짜 많다. <laughs> 형찬아, 좀만 기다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참치 줄게.
야, 참치 먹고 짬뽕 먹으니까 엄청 얼큰하네. 이게 뱃살이잖아. 뱃살에서 기름기가 많단 말이야. 짬뽕은 얼큰하잖아.
아, 그쵸, 그쵸.
배달해서 주문까지 거의 30분 정도밖에 안 걸리지 않았어?
25분 전후로 다 온 것 같아요. 떡볶이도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떡볶이 이거 19,000원짜리인데 와, 이거 엄청 많다.
광어초밥 서비스로 주신 것 같은데 이것도 먹어볼게요. 야, 이 떡볶이 은근히 맵다. 자, 1시간 안에 끝내기 도전을 했는데, 와, 30만원어치를 1시간 안에 먹는 건 좀 무리였던 것 같아요. 우리 형찬이하고 나머지 요거를 같이 먹도록 할게요. 일단 형찬이 참치 한 요 정도. 아, 참치뱃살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어도 왠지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아니요.
아니야. <laughs> 떡볶이 국물도 나쁘진 않은데? 아.
핑크 수제 딸기 듬뿍 라떼거든요. 제가 배가 빵빵한 관계로, 자, 안타깝지만 여기 있는 음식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먹은 거는 그거는 뱃살이잖아.
네.
이거는 기름기가 좀 없는 부위야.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강동 꿈마을에 100만원어치 맛있는 음식을 주문을 해서 보내도록 할게요. 여기서 주문하고 바로 지금 바로 그 현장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